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제가 일주일 정도 본가에 가게 되면서 좀 마이크 사용이 어려워져서 이렇게 핸드폰 녹화로 대신합니다. 당분간은 음질이 좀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비트코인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비트코인의 4시간 봉이고요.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 얘를 역헤드 앤 숄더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어깨가 탈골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역헤드 앤 숄더 관점은 폐기하고요. 대신에 1, 2, 3, 4, 5. 자, 이렇게 하나가 끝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수렴이 보이고 있습니다. 삼각수렴. 이 삼각수렴의 경우에는 위로 갈 확률이 반, 아래로 갈 확률이 반, 반반 치킨인데 저는 위로 갈 확률이 좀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보시면은 이 점선 보이시나요? 이게 무엇이냐? 생명선 2고요. 이거는 굉장히 초장기 추세선의 초장기 상승 채널의 이 중단 라인을 나타냅니다. 얘가 굉장히 과거부터 지지, 지지, 셋, 넷, 네 번이나 지지를 해줬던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얘가 내려가더라도 막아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 파란 색깔, 얘는 요 삼각수렴 부분의 매물대를 의미합니다. 여기서도 지지가 여러 차례 나왔었죠. 한 번, 두 번, 그래서 세 번. 그래서 이제 얘가 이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얘가 더 내려간다 이러면은 이게 되죠. 이게 무엇이냐? 폴링 웨지 패턴을 말합니다. 폴링 웨지의 경우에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과열을 다 해소시켜주고 그리고 위로 빵 이렇게 쏘는 거니까 그렇게 사실 큰 걱정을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영상이 아니라 커뮤니티 글에서 64.6K의 롱을 이제 5배 롱 잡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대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얘는 한 이쯤에서 이제 매도를 했다가 현금화 시키고 밑에서 내려온다면 다시 잡을 생각입니다. 뭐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게 one way로 쭉 내려꽂거나 올라가는 경우는 많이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상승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500불 정도의 소액은 그냥 이런 데서 팔고 다시 사고 팔고 사고 하는 경우고요. 제가 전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총 시드 중에서 이 선물 포지션은 진짜 조금밖에 안 됩니다. 1%도 안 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전체 포지션은 그대로 다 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이거는 신세스틱이라는 코인이고 제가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알트코인 중에서는 세이코인 다음으로는 꽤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데 얘도 이렇게 지금 이 아주 큰 저항대를 여러 번 뚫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의 경우에는 저는 굉장히 큰 시계열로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최소 일봉 아니면 주봉 이렇게 보면은 120주 이평선이고요. 밑을 이렇게 retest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retest를 저는 거의 다 맞춰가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빵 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각 코인의 도미넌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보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이렇게 지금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낮아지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도미넌스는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올라간다는 말은 알트코인이 가격이 전체적인 crypto 시장에서의 알트코인이 가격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트를 팔아서 alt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alt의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테더 도미넌스인데요. 테더 도미넌스 같은 경우에는 이 강력한 저항선을 이제 맞고 올라갔는데 이때가 그거였죠. 비트코인의 조정장. 그랬다가 보시면은 이 상승하는 간격이 조금 완만해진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 선을 맞고 이제 또 내려갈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인 추세를 봐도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락 추세에 살짝 상승하는 파동이 왔을 뿐입니다. 그러다가 또 내려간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코인에 대한 생각은 비트코인 뭐 일시적으로 내리거나 오르거나 할 수 있다. 지금 그냥 횡보다. 횡보인데 나는 오를 확률을 더 높게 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 바이비트의 계좌고요. 이 금액을 지운 이유는 그러니까 제 유튜브를 실제 뭐 직장 동료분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이 좀 구독을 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제가 정확한 금액 공개가 조금 그래가지고 이제 지웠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보시면 이제 비율을 보시라고 보여드린 거고요. 제가 지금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얘네를 거의 55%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세이코인 좀 크게 들고 있고 신세스틱, 스텔라루멘 이렇게 해서 한 35% 들고 있고 나머지는 한 10% 정도를 다른 거로 들고 있습니다. 잡코인들이고요. 그리고 테더도 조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알트코인을 운용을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냥 진짜 모르겠으면 3트코인, 3더리움을 사는 게 나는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전체적인 어떤 코인 시장을 봤을 때 비트코인 3배가 TQQQ 느낌이고 이더리움 3배가 속슬 느낌입니다. 나머지 애들이 이제 뭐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이런 애들이겠죠. 그래서 얘네는 이제 아웃퍼폼을 기대하면서 좀 사는 애들이고 얘네는 계좌의 안정성을 위해서 들고 가는 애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의 결론은 저는 비트코인 지금은 횡보장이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물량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물량을 늘리는 것도 좋아 보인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일시적인 하락 같은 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이제 굉장히 큰 조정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가더라도 그냥 폴링 웨지 만들고 잘 상승할 것 같다, 그렇게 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뿅!